안녕하세요, 북이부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음, 최근 스킬 패치 이후에 떡상한 킹드라와 드래피온을 가지고 연습 경기를 했던 걸 편집해 봤습니다. 어, 일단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경기 영상에 앞서서 음, 스킬을 한번 보고 갈게요. 음, 이번 타임리스컵에서 어, 드래피온은 보통 기본 공격을 얼음 엄니로 쓰시죠. 어, 용타입 견제, 그다음에 풀타입 견제를 하시려고 얼음 엄니를 쓰고요. 이제 차징기 첫 번째로는 저는 일단 깨물어 부수기 해놨는데 이거 아니고 아쿠아테일도 많이 쓰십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생긴 마지막 일침을 해방시켜서 써봤는데요. 일단 딜 데미지 자체는 이십으로 별로 좋진 않죠. 근데 이제 사용하면 드래피온의 공격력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용타입, 풀타입 잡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킹드라를 보면 뭐 용숨이 엄청 빠른 건 다들 아시죠? 근데 이제 킹드라 자체가 차징이 워낙 느리다 보니 차징기를 못 쓰고 죽는 경우도 있었어요. 근데 이제 대포무노포가 생기면서 어, 굉장히 좋아졌죠. 어, 데미지는 오십 정도로 투차징이에요. 근데 투차징인데 오십이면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십 퍼센트 확률로 상대방의 공격력을 이 랭크나 깎습니다. 일 랭크 깎으면 그냥 무난한 스킬이다 라고 생각을 할 텐데 이 랭크나 깎는 거는 당해보면 답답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스킬 설명을 마치고, 마치고 이제 바로 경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어, 경기 영상 이번 거는 이제 리보코님과 했던 경기 영상인데요. 어, 여태까지 봤던 여섯 마리랑은 다르게 굉장히 특이했어요. 눈에 띄는 건 일단 눈설왕, 어, 풀 얼음 타입이죠. 그리고 기본 공격으로 입날 가르기, 그리고 차징기로는 역린, 눈보라 뭐 이런 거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타팅 한 마리 고르는 걸 번치코로 고르셨어요. 어, 아마 드래피온 견제, 얼음 타입 견제를 생각하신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투구푸스가 보이죠. 투구푸스는 <clears throat> 물 바위 타입으로 또 기본 공격이 머드샷이 있습니다. 엄청 빨리 차징을 날릴 수 있고, 바위 타입, 타입, 바위 타입이다 보니 얼음 타입을 견제할 수 있죠. 그래서 스톤 샤워 한 방 맞으면 어, 웬만한 얼음 타입은 그냥 쭉쭉 죽습니다. 얼음 타입 아니어도 그냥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바로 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리보코님과 첫 라운드. 저는 처음에 보셨던 그 세 마리로 바로 들어갔어요. 아마 처음으로 저는 어, 매깅이 바로 나올 겁니다. 저 매깅 나오고 눈사랑 나오죠. 바꾸려고 했어요 처음에. 일단 맞고 시작했습니다. 바꿨는데 당황한 나머지 사실 세 마리 다 눈사랑한테 찔리는 그런 아이들이죠. 바위랑 물이라서. 킹드라 꺼내고 일단 대포무노포 쓰려고 쉴드 썼습니다. 안 막아도 됐는데 음, 피 다는 거 싫어서 썼죠. 그리고 뭐 효과는 발동되지 않았지만 일단 신용은 잡아냈고요. 그리고 눈사랑 다시 나옵니다. 평타 두 방이 죽었어요. 두 방. 매깅은 풀타입 공격에 네 배의 데미지를 받죠. 음, 녹아버립니다 그냥. 네, 에너지볼이었네요 하나가. 음, 어떻게 간신히 일단 눈사랑은 보냅니다. 못 보내고 끝냈죠. 이렇게 해서 눈사랑 한 마리 털렸어요. 사실 눈사랑을 그냥 여섯 마리 픽만 넣고 안 쓰실 줄 알았는데 어, 탈탈 털렸습니다. 그래서 다음은 이제 눈사랑한테 안 찔리려고 아예 그냥 찔리는 거 다 빼고 세 마리 넣었습니다. 이상의 꽃, 드래피온, 하나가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눈사랑이 딱히 쓸데가 없는데 보통 그냥 일반 경기에서는 어, 이번 컵에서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요. 얼음의 네 배라는 단점이 있긴 한데 뭐, 어, 불타입 만나기 힘드니까요. 이상의 꽃 대 번치코 일단 바꿉니다. 바로 신용으로 바꿨는데 바로 드래피온 나오죠. 얼음엄니 데미지 한번 보세요. 일단 아쿠아테일로 피 좀 뺍니다. 아마 이거는 그쵸, 마지막 일침이죠. 일부러 안 막았어요. 공스탯 올릴 쌓으시려고 하는 걸 알고 있어서 고민하다가 맛 드래피온 꺼냅니다. 마지막 일침 데미지가 이십이어서 사실 피 깎으려고 쓰는 스킬은 아니죠. 예, 본인 드래피온의 공법 공격력 일 랭크 올리려고 쓰는 스킬입니다.
신용 나왔고, 뭐 일 랭크 업 된 상태로 지금 거의 평타로만 삼분의 일을 깎았어요. 신용. 그쵸, 이제 반이 넘었죠. 어, 이 정도면 뭐 일 랭크 된 상태로는 신용이랑도 맞다이 됩니다. 저, 저거는 왜 썼지? 좀 솔직히 안 써도 되는데, 음, 다 엄청 첫판 털리고 나니까 멘탈 약간 부서지는 그런 판이었어요. 이렇게 해서 쉴드 하나씩 남았고, 저 번치코 나오죠. 어, 뭐 블래스트 번이든 뭐 브리즈킥이든 무조건 불 하나 있을 거니까 쉴드 썼고요. 바로 드래피온 잡고, 마지막 저 저거 썼어도 뭐 쉴드가 하나 있, 있으셨기 때문에 이렇게 탈탈탈 털린, 약간 메인 메타와는 좀 다른 신박한 그런 조합. 아, 이런 게 재밌죠. 이런 경기가 보지 못한 애들이 나와서 저를 탈탈탈 털어주시는. 눈사랑이 나올 줄은 몰랐죠. 그리고 사실 제가 준비한 이 여섯 마리 파티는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입날 가르기 평타에 녹아나는 애들이 많아요. 매깅이 일단 풀의 네 배, 그리고 킹드라도 중립으로 들어오죠. 라프라스도 중립으로 들어오고 꼬집어 찔리고. 첫 번째 킹드라, 라프라스입니다. 킹드라는 이제 얼음 타입 데미지를 그냥 중립으로 받아서 라프라스 만나면 일단 평타 싸움 할만합니다. 그리고 대포무노포 쓰는 척 하면서 역린, 어 맞았죠. 아마 대포무노포인 줄 아셨을 거예요. 그리고 신용 피 절반 이상 깎고 죽습니다. 저 남은 피는 신용이 마무리. 머드샷이라 엄청 빠르죠. 두구프스. 어, 원시엠이네요. 원시엠 저거 맞았으면 아마 한 방에 갔을 거예요. 그냥 한번 쉴드 쓰셨고, 아, 어, 마지막 하나 남은 게 투구프스여서 쉴드 다 쓰셨지만 신용 평타는 일단 세죠. 네, 용숨이라. 이렇게 해서 리모콘님과의 재밌었던 경기, 이 경기에서는 이제 드래피온의 마지막 일침도 볼 수 있었고 킹드라 대포문어포도 볼 수 있었죠. 요 다음은 바로 어, 두 번째 경기, 어, 사진을 먼저 바꾸고 <clears throat> 시작하겠습니다. 자, 아래 제 사진 먼저 바꿨고요. 네, 여섯 마리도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위에 우리 준비님 먼저 덱을 보고 가면, 준비님은 이제 캐스퐁, 불타입으로 캐스퐁 쓰셨고, 스타팅 픽은 이상의 꽃입니다. 보면 뭐 고루고루 있죠. 용 하나, 얼음 하나, 땅 하나, 독 하나, 풀 하나, 불 하나. 어, 좀 유틸리티 좋은, 누굴 만나도 어, 다양하게 쓸 수 있어요. 제가 준비한 덱은 일단 얼음이 두 개, 얼음 스킬이 내린 총 세 개, 라프, 시레오, 드래피온. 용을 좀 쉽게 잡으려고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킹드라 넣고, 스타팅은 리자몽, 그리고 풀타입은 평타센 우츠보트 넣었습니다. 얼음 타입이 많으면 용을 꺼내기 부담스럽죠. 그죠? 얼음 스킬을 쓰는 애가 세 마리나 있는데, 네, 부담스러워집니다. 그리고 용도 하나 더 있죠. 게다가 처음 리자몽, 매깅. 매깅은 이제 블래스트 번을 중립 데미지로 받을 거고, 드래곤 크루는 자속이 아니기 때문에 저것도 그냥 자, 중립으로 받습니다. 네, 생각보다 많이 안 달죠. 그냥 아마 저 정도 타이밍이면 진흙 뿌리기, 그쵸, 진흙폭탄 막은 이유는 아파요 저게. 네, 생각 한 삼분의 일? 그쵸, 저 정도 달죠. 제 드래곤 크루보다 더 많이 답니다 저게. 그래서 어차피 피 뺄 거 큰 거 쓰자, 네, 이렇게 해서 쉴드 하나 뺐고요. 저 원래 교체를, 교체를 더 빨리 하려고 그랬는데 안 눌렸어요. 근데 눈보라는 아니죠. 일단 원래 리자몽 죽이려고 했던 스킬이니까. 아까도 보셨던 라프 대 킹드라 대포무노포 씁니다. 그쵸, 이거 영린 타이밍이랑 비슷해서 쉴드를 썼던 것 같아요, 준비님이. 파도타기 안 아픕니다. 이중반감이라 안 아프죠. 뭐 또 한번 파도타기. 네, 뭐 이 정도면 킹드라 뭐 제 역할 했습니다. 쉴드 두 개 다 뺐으니까요 일단. 그래서 리자몽 꺼낼까 하다가 뭐 얼음에 일단 좀 아픈 매깅을 꺼냈어요. 로켓 박치기. 어, 매깅 탄탄하죠. 저 정도 딜도 버텨내고.
라프라스가 방어가 일 랭크 올랐지만 마무리. 그리고 이거 같이 걸렸어요. 아, 이거 죽을 줄 알았는데 덩쿨 채찍 데미지가 약해서 잡을 수 있었죠. 마지막 쓸, 쓸 줄 알았는데 못 쓰고 죽고, 나오자마자 드래곤 크루. 오, 이번 판 좀 재밌었어요. 이겨서 제, 재밌었나? 아무튼 재밌었습니다. 음, 캐스퐁이, 캐스퐁 좋아요. 네, 그 뭐였지? 불대문자, 그리고 솔라빔 해방시켜서. 네, 단지 안 좋은 건 기본 공격이 불꽃 튀기기인가 그래요. 불꽃 세렌가. 회오리 불꽃에 비해서 이피에스가 너무 안 좋아서 차징기가 너무 오래 걸립니다. 그 대신 캐스퐁은 생긴 거와는 다르게 맷집이 좋죠. 네, 저도 옛날에 킹덤컵에서는 많이 썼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좀 더 용을 견제하고 싶어서 리자몽을 쓰는 거고요. 우츠보트 대 신용. 바로 바꿉니다. 시레오. 저 이거 솔직히 어, 오로라빔 안 막을 줄 알았는데, 네, 누르기, <laughs> 누르기로 음, 낚일 줄 알았어요. 누르기 빠르죠. 이것도 해서 벌써 쉴드를 다 쓰셨어요. 누르기 아픕니다. 이거 막아주고 누르기 한 번 더. 시레오랑 라프라스 차이점은 뭐 스킬 속성은 비슷한데 누르기 차이죠. 누르기. 남은 거 우츠보트 안 막습니다. 일단 뭐 하드플랜트 맞아도 이중 반감이라. 그렇죠. 이중 반감인데도 저 정도 답니다. 신용 바로 바꿔줍니다. 드래피온으로. 뭐 아쿠아테일 날아오겠죠. 뭐 다시 또 바꿔주시고. 이게 이제 진드폭탄이기 때문에 아픕니다. 드래피온 찔려요. 그렇죠. 한 방에 갑니다. 스킬 못 쓰고 죽었고요. 평타. 뒤에 우츠보트 있어서 그냥 드래피온 죽었습니다. 평타로 보내고 그쵸, 이제 마무리. 어, 간신히 이겼어요. 이겨서 재밌나? 아니요, 그냥 경기 내용이 재밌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타임리스컵 연습 경기는 아마 이 영상이 마지막이고요. 네, 이제 이십이일이 벌써 이번 주 주말입니다. 이십이일 오후 세 시 전쟁기념관 라스베이글 카페에서 대회가 진행되고요. 어, 제 그때 통신 상태가 원활하다면 어, 라이브로 진행할 것 같아요. 어, 가끔 뭐 어플이 충돌이 일어나서 안 될 때가 있긴 한데 뭐 특이사항 없으면 라이브 진행하겠습니다. 이제 준비님과 마지막 판. 첫 번째 제 리자몽이죠? 아, 매깅이구나. 매깅 대 매깅 미러전. 어, 진흙 뿌리는 게, 자, 진흙폭탄. 아마 이거를 먼저 썼던 건 뭐 준비님이 차징을 모으려고 한 걸 수도 있는데, 이 패치하고 나서 공격력이 높으면 어, 이렇게 미러전 할 때 스킬이 먼저 나갑니다. 네, 마냥 이제 옛날같이 마냥 공격력 빵이 좋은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저도 빵보다는 한 육에서 십 사이 그 정도가 괜찮은 것 같아요. 어, 하나 일이라도 높으면 동시 차징 딱 찼을 때 먼저 나갑니다. 제 매깅은 아마 공이 십삼인가 그래요. 십삼, 십오, 십오인가? 네. 어, 평타 맞고 죽었고요. 리자몽 꺼냅니다. <clears throat> 하드플랜트길 빌었는데, 와, 우물폭탄 세죠. 중립으로 들어와서 저것도 빨리 눌렀어야 되는데 핸드폰 렉 때문에 방금 못 눌렀습니다. 어쩔 수 없이 쉴드 아깝게 쓰고 드래곤 크루 어, 바로 어, 쉴드 안 쓰시고 다운이죠. 아, 저것도 쓸 수 있었는데 솔직히. 네, 요렇게 해서 좀 아깝죠 이번 판은. 눌렀는데, 난 눌렀는데 안 들어갔어요. 음, 이렇게 해서 준비님 경기까지 마무리가 됐고, 아, 그리고 어, 서울배틀리그는 일단 올해까지는 어, 프리미엄 티 브랜드 아크바이 후원을 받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대회에 오실 분들은 어, 시간이 늦지 않게 와주셨으면 좋겠고, 어, 사정으로 인해 못 오시는 분들은 어, 라이브 어, 댓글로 소통 계속 할 거니까 네, 많이 봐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